여러분, 혹시 밤마다 코 고는 소리에 깬 적 있으세요? 아니면 자고 일어나도 너무 피곤하신가요? 오늘은 여러분의 꿀잠을 되찾아줄 아주 간단한 방법, 바로 입에 끼우는 작은 장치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수면 무호흡증, 구강내 장치. 어려운 말 필요 없어요. 제가 정말 쉽게 귀에 쏙쏙 들어오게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구강내 장치가 뭐예요? 자, 일단 구강내 장치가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입안에 살짝 끼우기만 하는 작은 장치인데요. 이게 턱을 앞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그 덕분에 목 뒤에 숨길이 쫙 넓어지는 거죠. 그냥 끼우고 자면 코골이가 줄고 숨쉬기도 편해지는 겁니다. 신기하죠? 구강내 장치 언제 써야 할까요? 이 장치는요, 그냥 코만 고는 분, 가벼운 수면 무호흡증 있는 분, 양압기를 쓰기 힘든 분들한테 딱 좋아요. 특히 양압기를 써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기계 소리 나고 호스 달고 자는 거 너무 불편하잖아요. 구강내 장치는 그냥 입에 착 끼우고 끝. 종류가 몇 가지인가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1번 혀를 잡아주는 장치. 2번 오늘 메인인 턱을 앞으로 밀어주는 장치. 이런 턱을 앞으로 밀어주는 장치가 효과도 좋고 제일 많이 씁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혀를 붙잡느냐, 턱을 밀어주느냐, 이 차이입니다. 치과에서 맞춤 제작합니다. 구강내 장치는 아무거나 사서 쓰는 거 절대 안 됩니다. 치과 가서 내 입 모양이랑 턱 위치를 정밀하게 찍어요. 그걸 바탕으로 숨쉬기 좋은 위치를 딱 맞춰서 장치를 만들어줍니다. 한 번에 맞추진 않고요. 조금씩 조금씩 앞으로 당기면서 최적 위치를 찾아요. 이 과정을 titration이라고 부릅니다. 구강내 장치 진짜 효과 있어요? 당연하죠. 턱을 살짝 앞으로 고정시키면 혀도 같이 앞으로 당겨져서 숨길이 넓어지고 코골이도 줄고 숨 막히는 것도 없어져요. 또 신기하게 목 안쪽 근육들도 야, 우리도 도와줘야지 하고 더 힘을 써서 숨쉬기를 도와준대요. 내 몸이 알아서 도와주는 거죠. 구강내 장치를 쓰면 좋은 점은요? 낮에 덜 졸려요. 집중력 좋아져요. 같이 자는 사람도 편하게 잘 수 있어요. 심지어 어떤 연구에서는 양압기 치료랑 효과가 거의 비슷하다고 해요. 차이는 뭘까요? 구강내 장치는 훨씬 편하고 그래서 사람들이 꾸준히 쓴다는 거예요. 구강내 장치의 부작용은 없을까요? 뭐든 완벽하진 않겠죠? 처음에는 침이 많아지거나 입이 마르거나 이가 살짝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금방 적응하고 정기적으로 치과 가서 체크받으면 큰 문제 없어요. 사용 시 주의할 점은요?
Road trip, eh?
인터넷에서 아무거나 사지 마세요. 반드시 전문 치과 가서 내 입에 꼭 맞는 장치를 만들어야 합니다. 또 쓰면서 상태 체크도 꼼꼼히 해야 해요. 잘 관리하면 오랫동안 숨쉬기 편하고 코골이도 사라지고 건강해집니다. 오늘은 수면 무호흡증을 간단하고 쉽게 도와주는 구강 내 장치에 대해 알아봤어요. 자는 동안 숨이 막히거나 코골이로 힘든 분들 오늘 들은 내용 꼭 기억해 두세요. 작은 장치 하나로 꿀잠 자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꿀잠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지금까지 오럴 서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